네, 미국 내에서 현재 트랜스젠더 선수의 여성 스포츠 참여를 두고 찬반 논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네, 일부 주정부에서는 아예 트랜스젠더 선수들의 우승을 인정하지 못한다며 주지사가 이를 밝히는 등 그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보도에 따르면 남성에서 여성으로 성전환한 펜실베니아 대학 소속 수영선수 리아 토머스가 지난주 애틀란타에서 열린 여자 자유형 500야드 경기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2등은 토머스보다 1초 75 뒤진 엠마 웨이언트가 차지했는데요. 엠마 웨이언트는 2020 도쿄올림픽 여자 400m 개인 혼영에 출전해 은메달을 딴 선수입니다. 자, 문제는 이번에 우승을 차지한 바로 토머스입니다. 이 토머스는 2019년 봄에 호르몬 대체요법을 시작하기 전까지 펜실베니아 대학 남자 수영팀에서 세 시즌 동안 선수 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일단 지난 2월 미국 수영협회는 남성에서 여성으로 전환한 트랜스젠더 수영 선수의 호르몬 수치 등 그 요건을 강화하기로 했는데요. 협회 방안에 따른다면 여성으로 전환한 남자 수영 선수들은 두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 된다고 합니다. 네, 우선 경기에 참여하기 전 36개월 동안 혈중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리터당 5 나노몰을 넘지 않아야 된다고 합니다. 이 테스토스테론은 대표적인 남성 호르몬인데요. 또한 남성으로서 사춘기를 보낸 것이 다른 시스젠더, 즉 타고난 생물학적 성과 젠더 정체성이 일치하지 않는 사람, 즉 여성과의 경쟁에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증명해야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미 대학 스포츠협회는 시즌 중 새 규정을 적용하는 것은 부당하다고 판단해 이처럼 남성에서 여성으로 전환한 토머스의 출전을 허용한 것입니다. 자, 하지만 이번 대회 결과를 두고 이제 트랜스젠더 선수가 여성 선수와 경쟁하는 것이 과연 공정한 것인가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네, 론 드샌티스 플로리다 주지사는 대회 참여를 허용한 대학 스포츠협회를 비판하며 대학 스포츠협회는 여성 스포츠를 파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며 이번 대회 결과가 경쟁의 무결성을 훼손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2위를 차지한 웨이언트를 대회 우승자로 인정한다는 성명서에 주지사가 직접 서명을 하게 됐습니다. 반면 트랜스젠더 선수의 여성 스포츠 참여를 허용해야 된다는 목소리 또한 커지고 있는데요. 자, 공화당 소속인 유타주의 스펜스 콕스 주지사는 주의에서 마련한 트랜스젠더 학생의 여성 스포츠 참여를 금지하는 법안에 거부권을 행사하기도 했습니다. 또 앞서 같은 당 소속인 에릭 홀컴 인디애나 주지사도 주의회를 통과한 같은 내용의 법안을 거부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트랜스젠더 선수의 스포츠 참여 금지 법안에 반대한 사람들은 트랜스젠더 선수 출전을 금지하는 것은 스포츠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미국 학교 문화에서 이미 소외된 트랜스젠더 학생들에게 더 큰 고통의 메시지를 줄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 반면에 법안에 찬성하는 측은 점차 많은 수의 트랜스젠더 선수들이 여성 스포츠 대회에 참가하게 되면 여성 스포츠의 본질이 바뀔 수 있다고 반박하는 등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편 유타주의회는 이제 오는 25일 이 문제를 재논의하기 위한 회의까지 가질 예정입니다. 한편 현재 미국 내에서 트랜스젠더 선수들의 경기 참가를 금지하는 법을 제정한 곳은 앨라배마주와 몬태나주 등 모두 11개 주인데요. 또 최소 12개 주 주의원들이 청소년 스포츠에서 트랜스젠더 선수 참여를 금지한 조치를 고려하고 있는 실정입니다.